좀 특이한 거를 사서 리뷰를 해봐야 되는데 영상을 많이 찍어야 되니까 영상 하나에 과자 리뷰 하나씩 자꾸 영상 한 백 개를 만들어야겠다. 지금 옆에 일본 분이, 저분이 요걸 샀어요. 맛있나봐. 일단 일본 사람이 산 거니까 하나 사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쌀과자 좋아하시죠? 오늘은 일본 쌀과자 다섯 가지 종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에서도 쌀과자가 인기가 많은데요. 쌀과자 센베라고 하죠. 뭐 오센베라고도 부르는데 일본에서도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종류도 아주 많고요. 예, 오늘 준비한 쌀과자는요, 첫 번째가요, 에다마메 맛 쌀과자입니다. 예, 술안주로 자주 먹는 이 에다마메 맛 쌀과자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요. 예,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옥수수 맛 쌀과자입니다. 예, 세 번째 준비한 쌀과자는 이 하피탕이라는 건데요. 예, 이 하피탕은요, 일본에서 인기가 엄청나게 많은 쌀과자인데요. 맛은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예, 미숫가루 맛이라고 해야 되나? 비슷한 맛이 납니다. 예, 네 번째입니다. 카부키아게. 카부키아게는 간장 맛이 나는 쌀과자인데요. 어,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은, 예, 여기 일 위라고 써있죠? 이제 쌀과자류에서 예, 판매 일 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바카우케. 이 바카우케는요, 과자를 사러 갔다가 어떤 일본 분이 사는 걸 보고 저도 따라 사봤습니다. 저는 사실 요 두 개는 먹어봤고요. 요 세 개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건데요. 예, 지금부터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섯 개 과자를 다 뜯어가지고 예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에다마메 센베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아요, 크기가. 음, 겉에 소금이 살짝 묻어 있어요. 짭짜름한 게 술안주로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단 과자를 먹고 나서 이걸 먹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단 과자 한번 먹고 요거 하나 먹고, 단 과자 하나 먹고 요거 하나 먹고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에다마메 맛은 아주 희미하게 나요. 아주 희미하게. 포장을 안 보고 먹었을 때는 이게 에다마메 맛인지 무슨 맛인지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래도 맛은 있네요. 예, 두 번째입니다. 옥수수 맛 쌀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첫 번째로 먹은 에다마메보다는 소금이 덜 붙어 있고 맛은 조금 더 고소해요. 옥수수 맛이 에다마메 맛보단 진한 것 같아요. 포장을 안 보고 그냥 과자만 먹어도 음, 옥수수 맛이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꽤 맛있는 편입니다. 자, 그 유명한 해피탕, 하피탕. 얘는 요렇게 까가지고 요렇게 먹으시면 돼요. 음, 음, 역시 하피탕은 맛이, 이거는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쌀과자 베이스 맛에 약간 미숫가루 맛이 살짝 나면서 달짝지근하면서도 살짝 짠맛이 나는 아주 미묘한 맛이 나는 과자인데요. 맛있어요. 이거를 한 봉지를 이렇게 따가지고 혼자 먹다 보면은 멈출 수가 없어가지고 어느새 나도 모르게 한 봉지를 다 먹어버려요. 자, 다음 쌀과자류 판매 일 위 카부키아게. 얘는 뜯기 전에 예, 사이즈가 꽤 커가지고 한 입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먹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네 조각을 낸 다음에 뜯으시면은 먹기가 편합니다. 왜냐면 뜯고 나서 이 조각을 내다 보면은 이리저리 튀기 때문에 이렇게 네 조각을 내시고 뜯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딱 한 입에 들어가요. 음, 맛있어요. 어떤 맛이냐면은 옛날에 어린 분들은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나이 때 어릴 때는요, 설날에 떡국 끓이려고 가래떡을 쭉 뽑아가지고 미리 뽑아 놓는데 가래떡 위에 간장을 발라가지고 구워서 먹은 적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네. 아니면은 가래떡을 구운 다음에 간장하고 설탕에 찍어 먹은 적이 많은데요. 딱 그 맛입니다. 단맛보다는 짠맛이 좀 많이 나요. 역시 판매 일 위 쌀과자답게 맛있습니다. 예, 마지막 쌀과자입니다. 예, 바카우케라는 쌀과자인데요. 마켓에서 어떤 여자분이 사길래 따라 사봤습니다. 근데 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 파란 김이 들어가 있대요. 뭐 하는 게 낫나? 파란 김에 간장맛, 간장맛에 파란 김 맛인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크네. 단맛은 거의 안 나고요. 짠맛만 나요. 짠맛만 나는데 간장맛도 나고 김맛도 나요. 김맛도 나는데 뭔가 깊은 맛이 없네. 간장맛 쌀과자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얘보다는 단맛이 나는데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예, 카부키아게가 훨씬 맛있어요. 예, 앞으로 저는 얘를 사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이 다섯 가지 쌀과자 순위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꼴찌부터 가죠, 오늘은. 예, 오늘의 꼴찌입니다. 바카우케. 역시 검증 안 된 과자는 사 먹으면 안 돼요. 깊은 맛이 없습니다. 예, 사 등입니다. 옥수수맛 쌀과자. 고소한 맛이 괜찮았어요. 나름대로. 짜지도 않고 단맛은 거의 없어요. 예, 삼 등 에다마메맛 쌀과자. 예, 요거는 좀 짜요. 아까 옥수수 맛보다는 조금 더 짠데 저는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술안주로 딱일 것 같아요. 자, 이 등입니다. 하피탕. 얘는 짠맛보다는 단맛이 좀 강해요. 쌀과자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도 미숫가루 맛이 좀 나는 과자입니다. 맛있습니다. 예, 대망의 일 등 카부키아게. 너무 맛있어요. 단맛과 짠맛의 조화가 정말로 잘 이루어져 있는 쌀과자 같아요. 가래떡을 구워서 간장과 설탕을 찍어 먹는 듯한 느낌? 이 과자 강추입니다. 일본 오시면은 꼭 사가서 드셔보세요. 예, 쌀과자 다섯 가지 종류 리뷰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특이한 라면을 몇 개 사왔는데 보여드릴게요.
예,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 니신 라면, 예, 일본 컵라면 하면 니신인데요. 니신 컵라면 다섯 가지 종류 좀 리뷰를 하고 싶은데요. 사실 요거는 너무 유명한 니신의 대표작이에요. 대표 상품인데 이거는 저는 워낙에 많이 먹어가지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질려서 안 먹는 편인데, 요거의 새로운 버전 seafood 매운맛이 나왔어요. Seafood Red. 그리고 치즈 카레 맛, 타이의 톰양꿍 맛이 나는 라면입니다. 술 마신 다음에 해장하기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우마카라 카이센이라고 보시면 무슨 순두부찌개 맛 비슷한 게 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 포장이 뭐라 그래야 돼? 신라면 좀 베낀 것 같지 않아요? 신라면 짝퉁? 예, 위에 보시면 매운 소스가 따로 있어요. 엄청 맵다고 하니까 일본 라면이 매워봐야 얼마나 매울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의 리뷰는 다섯 가지 니신 컵라면 다섯 종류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